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십이월 십구일 월요일 오늘의 밥은 요한 일서 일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이제 요한 일서, 이서, 삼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요한 서신은 당시의 교회의 분열의 문제와 거짓 교사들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보통은 편지가 쓰는 사람, 받는 사람을 소개하고 또 문안 인사로 시작하는데 요한 일서는 그런 내용을 생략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당시 교회의 상황이 긴박한 상황에 놓여 있는 걸로 예측이 됩니다. 사도 요한은 급한 나머지 강조하는 것이 자신이 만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요한복음에서 요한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한다 라고 했습니다. 태초에 있는 이 말씀은 곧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이야기하면서 요한은 우리가 들었다, 눈으로 보았다, 손으로 만진 바 되었다 오늘 증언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말씀은 태초부터 있었고 또 구약에 예언된 말씀대로 그대로 예수가 오셨고 우리가 예수를 만났다는 그 경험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그림자가 아닌 형식적이고 피상적인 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본체, 메시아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은 예수님을 닮고 변화하게 되어 있습니다. 옛 습관, 옛 성질, 옛 정욕도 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께서 변화시켜 주시기 때문입니다. 내 타고난 성질은 성령님도 못 바꿔 하나님께서도 기질대로 쓰셔. 아닙니다. 이런 말은 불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옛 습관과 옛 모습을 새롭게 하실 수 있는 분인 줄 믿습니다. 요한이 어떻게 어떤 사람입니까? 야고보와 더불어 성질이 성질이 보통이 아닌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아들이라고 별명을 지어주셨죠. 이는 번개 같은 급한 성질, 이기적이고 다혈질적인 그런 성격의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과 사귀어야 된다. 예수가 우리가 예수님과 더불어 기쁨이 충만해야 된다. 삼 절 사 절에서 오늘 말씀하고, 또 요한은 사랑의 사도로 불릴 만큼 사랑이 많은 사람으로 변화되었고, 요한 서신 뒷부분에서도 예수 안에서 사랑을 강조하고 하나님을 강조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변화되어야 합니다. 우리 삶의 행실을 돌아보고 우리 자신을 잘 성찰하여 그리스도인으로 조금씩 조금씩 변화하고 성화되어 있는지, 점점 사랑으로 충만해지는지 살펴야 하고, 우리가 그렇지 못하다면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며 우리를 변화시켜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날마다 변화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한이 경험한 것은 구체적으로 하나님은 빛이시라는 것입니다. 오 절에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아, 우리 이성의 범위에서 빛은 환히 비추고 밝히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숨겨진 모습을 다 비춰 드러나게 하고, 이것이 영적으로는 우리의 죄를 드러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네 말씀으로 말씀이신 예수님이 빛으로 우리에게 임할 때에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는 우리의 죄를 부끄럽게 여기고 죄를 깨닫고 죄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구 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말씀 앞에 자신의 이 죄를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환상으로 천사가 숯불을 가지고 자신의 입에 댈 때에 화로다, 나는 망하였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자라라 자다, 그렇게 고백한 것이죠. 예수님 당시 세리와 창기들 중에는 감히 부끄러워 얼굴을 들 수가 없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자들이 예수를 만난 자요, 그리스도의 빛이 환히 비칠 때에 회개하는 자요, 불의에서 깨끗하게 씻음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한 부류는 십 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존귀하고 사람이 선한 존재일 수 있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존재나 신의 존재를 단순히 사람이 만든 존재로 치부해버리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때로 교회를 다닐 수도 있고 종교 생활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참된 신앙으로 진리를 쫓아 사는 것이 아니라 문화생활 정도, 그저 정신적인 평온을 누리기 위해서 교회를 다니는 정도일 것입니다. 이러한 자들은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든다고 합니다. 태초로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 유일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것이니 하나님을, 성경을 거짓으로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에 이 요한의 시대에도 이단이 있고 오늘날에도 기독교의 본질을 훼손하고 말씀을 왜곡하는 이단들이 교회 안팎에 있습니다. 명백한 이단의 공격과 포스트모더니즘이라는 절대가치를, 절대 진리를 부정하는 시대의 흐름 속에서 정확한 복음, 우리의 죄인됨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영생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주님의 빛으로 우리 삶을 조명하시고 구별된 삶 사시기를 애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제 요한 어, 서신을 또 요한 일서, 이서, 삼서를 들어가게 됩니다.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의 다혈질적이고 급한 성격이 변화되고 사랑의 모습으로 변화되어진 것처럼 우리 모든 권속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옛 습관을 버리고 거룩하고 온전하고 아름다운 자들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죄를 부끄러워하며 겸손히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